안녕하세요. 발디다시티비의 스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블레이드볼을 두 번째 연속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고 할 겁니다. 오씨. 아니, 아니. 아, 눌, 눌렀는데? 분명히 눌렀어. 너무 잘 눌렀어. 누누누누누누누. 응? 오, 올라가졌는데, 아까? 어떤 사람이 올라갔는데? 작은 건 줄 알았는데? 멀리, 멀리 있는 거였네. 오, 올라가. 아니, 올라가게 해달라고. 아니, 못 올라가냐고, 씨. 씨발. 제가 시간이, 시간이 많이 지나게 되면서 욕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나 이겨라, 좀. 좀 아무나 이겨라. 근데, 아니, 뭐야, 얘. 됐다. 장충동 왕족발. 왕족발. 오! 아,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어, 잠이나, 아니, 잠을 잘 잘 수 없는 플레이 시간 보장? 오, 백코인! 오, 오! 초본대 감사! 감자! 기다려. 아우. 스폰지밥! 어, 어느새 네 명? 어느새 네 명밖에 안 남았. 뭐야, 방금. 방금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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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우랑 목소리가 많이 비슷해졌네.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절대 최우유가 아닙니다.
절대로 최후가 아니에요, 저는. 진짜 절대로 목숨 걸고 최후가 아니에요, 저는. 그냥 목소리만 비슷한 거예요. 시간 지나면서. 최후랑 목소리 비슷한 사람 한둘인가? 다르잖아요, 약간. 다르잖아요. 음. 오, 오, 오. 시작됐다. 벌써 싸움을 시작하신 것 같아. 마음의 소리. 아니! 이 와중에 캡처됐어. 어이, 일단 잡박쳐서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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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할 거고요. 녹화 마치겠습니다.